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법사 도화임입니다. 오늘 이렇게 또 인사드리게 됐습니다. 너무 오랫동안 좀 지체를 해서 죄송합니다. 여러 가지 준비 좀 사항도 있었고 해서 사정도 있고 해서 좀 늦었습니다. 지난 시간까지는 그래도 우리가 어떤 기본 이론이 있죠. 기본 이론. 용신 잡아야 되고, 그 다음에 상신 잡아야 되고, 어떤 이렇게 풀어나가는 과정의 가장 핵심적인 부분이니까 그 부분 설명을 드렸는데, 나머지 기초이론 부분들은 수업 시간에 이제 다 들은 것으로 알고, 이 시간부터는 이제 새롭게 이제 사주를 풀어가는 과정. 그렇죠. 뭐 5년, 10년 공부해도 사주 풀이 실전에서 사주를 풀이를 못한다면 그거는 좀 공부에 좀 문제가 있는 것이죠. 그래서 실전 주변 사람들 위주로 실제 감정 사례들로 해서 사주를 풀어가는 과정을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사주를 풀어가는 과정을 하는데, 기본적으로 사주를 여러 가지 공부를 많이 하잖아요. 그렇죠? 육친관계도 해야 되고, 또 그 다음에 인묘론 해야 되고, 그 다음에 합, 형충, 합, 형충도 해야 되고, 또 여러 가지도 많이 해야 되는데, 그런 과정에서 필요한 부분들, 그런 부분들을 정리해 가면서 하는 과정을 한번 해보기로 하겠습니다. 우선 신축년에 남자 사주에 신축년에 신달에, 그죠? 갑오일주 이렇게 우리 사주 육기역술의 사주를 풀어가는 과정은 월일지, 조상궁도 필요하고 자식궁도 필요합니다만, 월일지, 그 다음에 일간 월이 중심이 돼서 월일지가 핵심이 된다. 그것은 조상하고 일간의 사주 주인공의 일간과 조상궁의 관계에 있어서는 조상님들에 대한 부분을 펼쳐가는 거죠. 그런 부분도 있지만 실질적으로 우리가 가장 중요한 건 뭐예요? 지금 살아가면서 우리가 무엇을 해서 벌어먹고, 그죠? 어떻게 해서 벌어먹고 어떤 직업을 가져야 정당하며 어떤 계통에 나가야 있어야 되고, 또한 뭐죠? 돈이 언제 벌어질 수 있으며 언제 해야지 되느냐 마느냐, 해야 되느냐 마느냐, 이런 과정들이 있다는 거죠. 그런 과정이 요거는 현실적으로 나한테 주어진 현실 문제라고 그러는 거죠. 여러 번 얘기를 했지만 조상궁 내 부모궁인데 직업궁하고 연관되어 있고, 일지는 내 안전자리, 내 마음이면서 내 안전에 관계되어 있고, 자식하고 관계된 자리라고 그랬죠.
그러니까 요 관계에서부터 시작해서 요 부분을 명확하게 알은 다음에 나머지 부분들은 물론 다 포함되어 있는 거지만, 그래도 현실적으로 이 사람들 가장 중요한 부분은 무엇이냐, 지금 좋으냐 나쁘냐, 되느냐 안 되느냐, 응? 할까 말까, 그죠? 그 다음에 내가 손해를 볼 것인가 이득을 볼 것인가, 그죠? 어떤 선택을 해야 되냐, 직장을 다녀야 되냐 장사를 해야 되냐, 그죠? 이사를 갈 때 좋으냐 나쁘냐, 시험 보는 합격이 되냐 마냐, 이런 부분들이 중요한 부분들이 형성이 된다는 거죠. 이 부분들을 모른다고 그러면 이 사주를 공부함에 있어서 늘 사주풀이에 애를 먹는다는 거죠. 그래서 가장 중요한 부분 월일지에 해당되므로 월일지 위주로 풀어나가는데 이것만 가지고는 안 되겠죠. 여기 해당되는 사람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그래서 필요한 것이 무엇이다? 12지지에 들어가 있는 것은 우리 말로다가 판때기라고 합니다. 이 판때기를 읽어가는 과정은 월에서 태어났을 때, 이 봄, 여름, 가을, 겨울이잖아요. 그죠? 봄 3개월이 있고 여름 3개월, 가을 3개월이 있다. 이 부분들은 아마 역학을 공부하시는 분들은 다 아리라고 생각합니다. 이 부분만 가지고, 이 두 개 이것만 가지고 있으면 사주는 다 풀어나갈 수 있다는 거죠. 물론 여기에서 인묘진으로 해서, 그죠? 인묘진, 사오미, 신유술, 해자축, 요렇게 12글자 속에 들어있는 지지 12글자 아닙니까? 이 12글자 속에 지장간하고 그 다음에 인묘론 들어가야 되고, 그 다음에 절처봉생 들어가야 되고, 이런 부분들이 형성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 그 부분을 안다, 요게 가장 기초적인 거죠. 이 부분이 머릿속에서 막 돌아가야 된다는 거죠. 12개 지지. 근데 우리가 공부하다 보면 쉬워요. 어떻게 쉬우냐? 봄, 여름, 가을, 겨울 흐름이잖아요. 그죠? 봄 다음에 여름이 오고, 여름 다음에 가을이 오고, 가을 다음에 겨울이 오고, 겨울 다음에 다시 봄이 온다는 거죠. 그것은 오행의 흐름이라는 거죠. 다시 말해서 봄, 여름, 가을, 겨울 흘러가는 것이 오행의 흐름이기 때문에 거기에다가 맞춰서 공부를 하시고 익히신다 그러면 공부가 그렇게 무조건 암기식으로 해서 언제 뭘 꺼냈을지 모르는 것과 다르다는 거죠. 항상 형성이 되어 있으니까. 자, 이 사주를 풀어가는 과정에서 신축생이니까 올해 61세 건명이에요. 남자죠. 61세 남자가 갑자기 어느 날 몇 개월 전에 왔다 이거죠. 우리 집에 왔다. 그러니까 상담자의 입장에 손님이 왔으면 분명히 이 사람이 온 목적이 있을 거 아닙니까? 그렇죠? 온 목적을 알아야 된다. 그래서 왜 왔는가가 답이 나와야 된다는 거죠. 우리 이제 무속을 하시는 분들은 아침 뭐 먹었냐가 영적으로 본다 그러면 나올 수는 있겠지만 우리 역술에는 그게 안 된다 그러죠. 그렇지만 그거 할 때까지 공부를 해야 된다는 거죠. 자, 우선은 격부터 따져야 된다는 거죠. 풀어가는 과정이죠. 그죠? 격부터 따져야 된다. 그러면 우리가 사주를 풀어갈 때 일자로 맨 먼저 뭐를 해야 되죠? 음양을 알아야 된다. 음양이라고 하는 것은 음양을 알아야 되는데, 이 많은 분들이 음과 양을 어떻게 구분을 해야 되느냐. 그러니까 양은 남자고 음은 여자니까 활발한다, 이런 것도 중요하죠. 그렇지만 단지 이거는 우리가 양이니까 남자라 음이니까 여자라 뭐 크고 작다 활동적이다 이런 걸 떠나서 분명하게 인신사회에서는 초등학생이라고 얘기했습니다. 자, 봄에 봄 기운이 인달에 셉니까? 묘달에 셉니까? 묘달에 세다는 거죠. 그러니까 인신사회는 초등학생, 묘는 좌우묘는 대학생, 여자 대학생이라고 얘기했습니다. 남자 초등학생. 근데 활동은 누가 더 많이 하죠? 남자 초등학생이 더 빨빨 움직이고 돌아다닌다. 그래서 힘은 좌우묘가 세지만 활동은 인신사회가 많이 한다. 그렇죠? 그래서 여기 인신사회가 역마라는 별명이 붙었잖아요. 이거 마찬가지로 음양을 명확하게, 가을 겨울에 음이 많고 여름에 화가 많아서 양이다, 이런 개념도 되죠. 물론 음양학이라는 물과 불의 싸움이니까. 그렇지만 그걸 떠나서 활동적이냐 비활동적이냐 그걸 먼저 알아야 된다는 거죠. 일간부터 구분이 가니까 여기부터 해야 되겠지 않겠습니까? 음양하고 두 번째가 뭐죠? 그 다음에 일간을 본다. 일간을 본다는 얘기는 그냥 써줄 수 있는 거 보면 된다가 아니라 양간이냐 음간이냐를 구분해야 된다는 거죠. 여기서부터 사주가 풀어져 나가기 시작한다. 그러죠. 그래서 음간의 움직임의 형태, 삶이 어떤 삶을 살아가야 되고 어떤 주장이 강하며 어떻게 행동할 것이냐, 양간은 또 어떤 것이냐. 그러니까 사주 전체적으로 봤을 때 음양으로 나눴을 때 어떤 그분 기본적인 패턴이 나온다는 얘기죠. 세 번째가 월지에서, 그죠? 월지에서 용신하고 상신이 얼른 뽑아져 나와야 돼요. 그 다음에 병이죠. 이 병적인 부분하고가 나와야 되는 거죠. 이렇게 되나요? 병적인 부분하고 나와야 된다. 그러니까 이 사람한테 살아가면서, 그죠? 타고난 거죠, 월지에서. 타고난 살아가면서 이득이 되는 부분, 수입과 이득이 되는 부분이 있는 사람들과 관계, 위치, 직장, 그다음 이런 관계. 또 이 사람한테는 늘 지출만 요구를 하고 손해를 보게 만드는 이런 부분 파트까지 같이 있다는 거죠. 이 부분이 바로 용신과 상신에서 나와야 된다. 그 다음에 네 번째가 봐야 되는 것은 대운을 봐야죠. 대운.
대운, 그 다음에 대운, 세운, 그죠? 요런 부분에서 봤을 때 운이 어떻게 돌아가고 어떻게 돌아가는 거야. 이게 기본 패턴이라는 거죠. 이 패턴이 이것 순서대로 가면서 보는데 여기에서 요소 요소의 포인트들이 있다는 거예요. 그 포인트별로 해서 한번 사주를 풀어가 보자, 이런 얘기겠죠. 자, 그러면 월재는 격 자체는 뭐라 그러죠? 수업 시간에 격 자체는 그 사람이 평생을 추구하는 포인트다, 이런 얘기죠. 그래서 관살격이면 관살에 명예 중시하고 직장 중심에 내가 자존심도 강하고 이런 거죠. 인승, 공부, 학식 이런 데 가야 되고, 그 다음에 비겁이면 사람들을 중시한다. 그 다음에 또 뭐죠? 식상이면 어떻게 돼요? 내 능력을 발휘하는 데 중점적으로 두고, 재해 가면 어떻게 됩니까? 내가 뭔가를 운영하려고 한다, 이런 얘기죠. 자, 그런 차원에서 본다 그러면 여기에는 편관은, 우리가 편관이라는 말 잘 안 쓴다고 그랬죠. 잡았을 때 편관이 되지만 못 잡으면 일단 살로 규정 짓고, 살이라는 것은 힘든 일이다. 그죠? <clears throat> 자, 가을에 신달에 태어났으니까 일단은 격으로 보면 여기는 살격이죠. 그죠? 살격으로 형성이 돼 있다. 살격이라는 것은 직장궁에 월지 내 직장 살격을 왔으니까 어떻게 돼요? 굉장히 힘든 일을 하는 사람이다. 그죠? 못 잡았을 때 힘들이죠. 살이라고 그랬으니까. 잡으면 어떻게 돼요? 그때는 살이 아니라 편관이라고 얘기를 하게 된다. 이런 얘기죠. 그렇지만 살격을 갖고 일지는 뭘 갖고 있죠? 상관격을 갖고 있어요. 그러니까 상관격을 가졌으니까 월에 살이 갖고 있는데 속의 마음은 요게 식상을 두 개 다 갖고 있죠. 사하고 오를 가졌으니까 식신과 상관. 힘든 일을 할 때 굉장히 머리도 좋고 비상함에 영민하고 식신으로 또 꾸준하게 밀고 나가고 힘도 쓰면서 변덕이 없지만 요게 60% 30%라고 그랬죠. 그러니까 순간적으로 나한테 불리할 경우는 따지기도 잘하고 지혜를 얻고 관리하는 관리 능력도 갖고 있다 속으로요. 그죠? 일찍 갖고 있으니까. 그렇지만 중요한 포인트는 뭐, 핵심 포인트는 뭐라고 했죠? 용신. 자, 지장간에서 경금이 집주인이고 임수가 있고 무토가 있다고 그랬습니다. 이렇게. 그러면 일간에서 봤을 때는 요것이 편재, 그렇죠? 요것이 편인, 그렇죠? 요거는 살, 이렇게 됐다. 격은 살격이지만 용신은 편인 용신이다. 스펙 용신에서 말씀드렸죠. 스펙 용신, 인과 식중에서 용신을 잡아야 된다. 그런 편인 용신이에요. 자, 편인을 용신을 갖고 일간은 갑목으로서 양간에 갖고 해당되며 편인 용신을 갖고 있으니까 그러면서 뭐하고 갖고 있어요? 편재도 갖고 있습니다.
그럼 이 세 가지가 어우러져서 이 사람 직업을 유추해내야 됩니다. 월지에서. 어떻게 가집니까? 난제 어려운 문제를 편인을 가지고 잡아서, 그죠? 사업적인 재물을 벌어먹는 직업을 갖는다. 이렇게 얘기를 해야 되겠죠. 그렇지만 인을 용신을 갖고 있는 사람은 우리가 늘 설명을 여러 번 했지만 이게 비로 해서 이게 나다 이거죠. 일간을 기준으로 했을 때 인을 쓰는 사람을 용을 쓰는 사람은 관과 인을 써야 되므로 결국 내 윗사람 상전을 두고 살아야 될 사람이다. 물론 편인을 갖고 개인 사업을 하는 사람도 있고 또 장사하는 사람, 그다음 직장에 다니는 사람이 있습니다만은, 그렇지만 편인을 갖고 있을 때는 내가 자격증, 돈 버는 문서를 가지고, 그렇죠. 관을 상대로 했을 때 돈을 벌 수 있다. 그러니까 이 용신이 돈 버는 건데 상신인 관성이 결국 돈을 벌어주는 주력이다 이거죠. 그랬을 때 인을 갖고 있는 사람들은 윗사람을 갖고 태어난 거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결국에는 어떻게 된다? 이 사람은 직장 생활에 적합하다. 물론 편인 사업자를 가지고 장사를 하더라도 내 윗사람을 놓고 해야 된다. 사업을 해도 프랜차이즈나 하청업 쪽으로 흘러야지 된다. 이런 얘기죠. 이걸 벗어나면, 이 틀을 벗어나면 이 사람은 내 개인적으로 가서 예를 들어서 시장에 가서 물건 떠다 파는 거, 이런 건 어렵다는 얘기죠. 대신에 어떤 회사의 제품을 대리점 운영한다. 그럼 그건 가능하다는 거죠. 그 차이점이 있는 용신 쓴 사람은. 그러니까 그렇게 쓴다. 근데 일지의 머리와 지략과 꾸준히 노력하는 힘, 그 다음에 관리 능력이 있는 사람이죠. 그 용신상신이 양으로 형성되어 있어서 금전에 들어오고 나감을 굉장히 크게 갖고 있는 사람이다. 이런 얘기죠. 음은 좀 약하고 양은 좀 강하다. 그런데 편인 갖고는 살을 다 못 잡는다. 그러므로, 그죠? 편인 갖고는 살을 다 못 잡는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러므로 힘든 삶은 어쩔 수 없이 한다. 어느 계통이라느냐? 천일계통 아니면 물을 다루는 직업 쪽으로 흘러야지 된다. 그죠? 그래서 사실 이 사람은 기술직에 있어요. 기술직, 천일 기술 있다가 지금은 현재는 물을 다루는 직업 쪽에서 어떤 설비 쪽에 가 있는 사람입니다. 자, 그러면은 그런 사주를 갖고 있는 사람이 인생 사례를 본다. 그럼 중심은 뭐라고 했죠? 상심이 중심이에요. 왜 그래요? 용신은 내가 돈을 버는 도구이지만, 그렇죠. 낚시꾼이 낚싯대가 도구죠. 고기 잡는 도구. 그러면 잡히는 물고기가 돈이잖아요. 그게 상신이라는 얘기죠. 자, 낚싯대를 들이웠다고 물고기가 다 무는 건 아니잖아요. 그죠? 더 많이 잡힐 때도 있고 안 잡힐 때도 있고. 그러니까 돈이 벌어질 때도 있고 그렇지 않을 때도 있다. 이렇게 봐야 됩니다. 그러면 그 사람의 금전운은 용신으로 잡는 게 아니죠. 물론 용신도 멀쩡하게 낚싯대가 멀쩡하냐, 낚싯바늘 있냐 없냐, 그죠? 그 다음 부러진 낚싯대냐 현찮은 낚싯대냐로 나눠질 수도 있지만, 일단 수입은 어떤 쪽으로 흘러가야 한다? 상신이 관장을 하는 거죠. 그 상신의 중요성이에요. 이 상신을 알아야만, 상신의 길흉을 알아야만 이 사람이 금전의 길흉 화복을 알 수가 있다. 그죠? 그러면 대운에서 사람이 죽고 사는 문제, 직업의 전환, 직장 변화는 어디서 얘기한다고 했어요? 대운에서 잡아줘야 한다. 그러니까 대운의 흐름을 본다고 그러면 대운에서 여기서부터 대운까지 풀어나가는 건데, 물론 세부적으로 풀어나간다면 엄청 할 얘기가 많습니다만, 이 사람이 지나가다가 우리 사무실에 들어와서 내가 당장 봐야 될, 빨리 봐야 되는 것들은 부분 얘기하는 겁니다. 어떤 얘기? 상신을 봤을 때 신달에 분명히 신달에 태어났어요. 근데 이게 남자가 음의 계절에 태어났, 음의 연도에 태어났죠. 그러므로 대운이 역행, 그래서 4, 5, 미를 지나서 진, 묘, 현재 인대운에 와 있다. 이런 얘기를. 이걸 얼른 읽어야 됩니다. 그러면 일간 기준 식상운에 있다가 비겁운에 와서 인대운에 들어왔다. 이렇게 봐야 되죠. 얼른 봐야 됩니다, 이거를. 그러면 이 사람 입장에서는 수가용신인데 금이 상신이 됐죠. 가을, 겨울이 금왕절인지 여기는 목화의 계절이잖아요. 그렇지만 다 죽을 때도 살약은 다 있다고 그랬죠. 그러므로 금의 형태로 상황을 딱 보면 미에는 금이 못 살죠. 그러니까 어렸을 때는 힘들었죠. 그 다음에 5 때는 축이 붙었죠. 그러니까 조금에 있었다. 사에 경금이 붙었으니까 그래도 좀 나섰다. 그죠? 그렇지만 화에 어떤 저기 화왕절이고 금이 얻어맞고 있지만 그래도 수입이 좀 있었다. 진해 가서는 어떻게 돼요? 인묘가 돼서 굉장히 힘들었다. 그렇죠? 힘들었죠. 신금이 인묘가 돼 있고 임수도 인묘, 용신 인묘돼 버렸잖아요. 그러니까 낚싯대가 없어졌는데 고기가 많이 다닌들 잡을 수 있었겠습니까? 못 잡는다. 이런 얘기가 되는 것이고, 묘에 흘러가니까 술이 붙어갖고 술중 신금 때문에 그냥 근근자생 살았다. 이렇게 봐지고, 그러면 요번에 인대운에 딱 들어간 지 1년 만에, 1년에 지난 다음에 우리 법당에 찾아 들어왔다. 이런 얘기죠. 1년 만에 법당을 찾아 들어오면 어떤 현상이 벌어지죠? 자, 인대운에서 비건대운이고 월지 축 맞았고 일지 합됐어요.
자, 그런데 이런 부분들은 워낙에 우리가 흔한 거잖아요. 그죠? 그러면 분명하게 월지 충마적 일지 합이 들어왔으면 이 사람의 직장 문제하고 안전자리에 신상의 변화가 있다. 이거는 감지가 되죠. 근데 충마하고 형된 거, 합된 거에 대한 이해가 안 된다고 그러면 이분은 이해가 못하죠. 근데 그렇게 보는 것도 있지만 조금 더 쉽게 보자는 거죠. 자, 여기가 우리가 절제봉세는 경금이 나와요. 그럼 이 사람 중에서 갖고 있는 경금이죠. 신금이. 요것이 새롭게 끊어졌다 다시 붙는다. 직장이 바뀐 거죠. 여기 직장 바뀌었잖아요. 그렇죠? 직장이 바뀌어버린 상황이 도래를 했다. 그런데 올해 신축년이죠. 축년에 딱 들어와 버렸어요. 축년이 이것이 21년도란 말이에요. 축년이 딱 들어온 거예요. 월지, 긴금, 임묘 다 대운에서 직장이 바뀌면서 축년에 들어와서 임묘가 딱 돼버리니까 없어져 버렸죠. 그러니까 내가 먼저 직장 그만두고 경금이 들어가고 신금이 들어왔잖아요. 그죠? 정관이 만났다. 이런 현상이 벌어진 거예요. 그러니까 이 사람은 지금 여기에 왜 들어왔냐? <coughs> 지나가다가 먼저 다니는 직장 그만두고 새로운 직장을 가야 되는데 가도 되겠습니까? 라고 이거 물어봤다 이거죠. 딱 그 문제죠. 가세요. 가세요. 그죠? 그렇게 된다고 그러면 안전자리 이동, 월지, 직장 충 걸려서 바뀐 거. 이 대운에서 그런 대운에 이미 접어들었다 그러죠, 이 사람이. 자, 그 대운에서 천간도 봅니다, 사람이. 그렇지만 천간은 순간적으로 변화 바뀌죠. 이 지지의 인이라는 것이 월로 따진다고 그러면 1월 1일부터 시작해서 1월 30일까지예요. 이 지지가 항상 존재를 한다는 것이죠. <clears throat> 그래서 바깥에서는 천간 5년, 밑에 5년도 보기도 합니다만, 그거는 5년 5년 딱 잘라볼 게 아니고 이 지지의 인들한테 얘가 언제 나타날 것이 연운에. 그래서 대운 들어가자마자 나타나기도 하고, 또는 대운 하반기에 5년, 6년, 7년 지나서 나타나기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떤 사람은 5년, 5년 잘라봐야 한다, 어떤 사람은 통째로 다 봐야 된다 얘기도 분분하지만 세운에 따라서 그 나타나는 현상이 틀려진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결국에는 이 사람이 축년에 왜 들어왔냐, 인대운 축년 때문에 들어왔는데, 이유는 다니던 직장 그만두고 끊어졌죠? 탁탁 끊어져 탁 그 새로운 직업이 착 나타나 간다 이거죠. 그래서 이거를 가야 되느냐 말아야 되느냐 상당한 고민을 갖고 왔던 사람입니다. 그래서 무조건 가세요. 갑니다. 그래서 직장을 옮기게 돼서 현재도 그 직장에서 굉장히 적응하고 있다. 더군다나 간 직장이 물과 관계된 직장이기 때문에 물을 움직이는 그 선로 설비 직업을 갖고 있는 사람입니다. 이 사람은 딱 와서 그게 다예요.
그렇죠? 물론 이제 내년부터 인년이고 또 바뀌고 이 수들이 용신이 조금 약하긴 하지만 상신을 대운에서 온 상신을 갖고 쓰고 있기 때문에, 그죠? 계속 가긴 간다. 그런데 대운 상신이 여기 이때의 용신이죠. 계수가 계수 쓰니까 그렇게 활발하게 버는 건 아니지만 중간 팀장 정도에서 월급을 받아 생활하고 있다, 이런 얘기죠. 이런 식으로 풀어가면 됩니다. 오늘은 기초적인 거를 좀 많이 해놓은 바람에 시간을 좀 많이 뺏겼는데, 요렇게 풀어가는 과정을 이제 우리 주변에 사는 사람들 위주로, 물론 저 높은 사람들, 유명한 사람 사주 풀어가도 좋겠지요. 그런데 그분들은 사주도 정확하지 않거니와 인터넷에서 흐르는 사주라고 하더라고요. 풀어가는 과정에 대해서 여러분들은 좀 더 쉽게 이해하고 좀 더 쉽게 실전을 써먹을 수 있게끔 사주를 한번 풀어가는 과정을 해보겠습니다. 여기서 공부하신 분들도 참고하시면 되겠고, 새로 공부하시는 분들도 보시면 마음이 많이 보태게, 그렇죠? 그래서 조금 더 또 일부 분들에서 좀 재밌게 하라고 그러는데, 어떻게 재밌게 하는지 잘 모르겠어요. <laughs> 근데 아무튼 좀 웃어가면서 해보겠습니다. 아무튼 오늘은 수업 여기 마치고 또 다음 시간에 또 사주를 갖고 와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아무튼 감사합니다.